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십팔 과의 사 번 지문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쿨한 게 무엇인가? 그거에 대한 지문입니다. A friend of mine who was about to go out on a date asked me what I thought of her outfit. 자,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어, 근데 어떤 친구냐면 이제 막 데이트를 나가려고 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녀의 옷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Before I could reply, she added, I want to look great, but I don't want to look like I made no eff- I want to look like I made no effort whatsoever. 자, 내가 대답하기 전에 그녀가 추가적으로 말했는데, 아, 나 되게 멋있게 보이고 싶어. 근데 나는 내가 노력했다라고 보이고 싶진 않아. 그렇죠. 전혀 노력했다라고 보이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These conflicting desires, 이렇게 충돌하는 갈망은 lie at the heart of the aesthetic virtue of cool. 자, 멋짐이라는 그 덕목, 미적인 덕목의 핵심에 들어가 있어요. Many of us work hard at looking cool, monitoring shifts in fashion, carefully choosing clothes that are not behind the trend, that express our individuality while simultaneously positioning us within the privileged subgroup of people who are in the know. 자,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은 멋있어 보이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뭐 하면서 어떤 패션에서의 변화를 계속해서 예의주시하면서, 신중하게 옷을 고르면서, 근데 어떤 옷입니까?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은 그런 옷을 입는 거죠. 근데 어떤 옷이냐면 that express our individuality, 우리의 개성을 드러내는 동안에, 자, 동시에 우리를 positioning, 우리를 어떤 데려다 놓을 수 있어요. 되게 어, 특권이 있는 소집단의 사람으로 우리를 데려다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소집단의 사람이냐면 잘 알고 있는, 말이 어려운데 굳이 이렇게 표현할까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자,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우리는 되게 멋있어 보이고 싶기 때문에 어떤 패션의 변화를 계속해서 따라가고, 그 다음에 옷을 신중하게 고르죠. 어떤 옷이냐면 트렌드에 우선 뒤처지지 않으며 우리의 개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동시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되게 특권층, 그러니까 뭐 개, 그 관계에 있어서 좀 계급이 있다면 거기서 좀 특권층으로 내가 잘 입음으로써 하고 싶다, 가고 싶은 거죠. Yet, many people who succeed in wearing what is fashionable also fails to be cool. 자, 많은 사람들인데 fashionable, fashionable한 것을 입는 것에 성공하는 많은 사람들이 멋있어, 멋있어지는 데는 실패한대요. 사실 trying too hard to look cool can be very thing that prevents us from being cool.
너 멋있어 보이려고 너무 노력하는 것은 되게 어떤 것이 될 수 있냐면 우리로 하여금 멋있어 보이는 걸 막는 것이 될 수 있어요. Genuinely cool people, 정말로 멋진 사람들은 보기에는 are effortlessly cool. 되게 노력하지 않고도 멋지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요, 단순합니다. 정말 멋진 사람은 노력 없이 멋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멋지려고 너무 애쓰면 도리어 안 멋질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겠죠. 그래서 주제문은 Genuinely cool people are effortlessly cool. 정말, 정말로 멋진 사람들은 노력 없이 멋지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면서 구문 독해 장치들 하나 가져와 볼게요. 우선 a friend of mine, 친구인데 어떤 친구냐면 who was about to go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이면서 be plus about to be, be about to be 하면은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이제 막 데이트에 나가려고 하는 내 친구 중 한 명은 ask A B, A에게 B를 물어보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내가 그녀의 옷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이러한 상충되는 desire, 갈망들이라고 해서 이 conflict는 서로 충돌하다, 갈등하다 라는 뜻인데 얘가 지금 현재 분사로 쓰인 형태. 그래서 desire 수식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lie는 뭐뭐에 놓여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충하는 갈망은 어디에 놓여있냐면 미적인, 멋짐이라는 미적인 덕목의 핵심에 놓여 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은 멋있어 보이려고 노력하는데 자, 컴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그쵸? 얘도 컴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자, 여기서 while 다음에 ing가 나오면 얘는 반면에 혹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여기서 뭐뭐 하면서라고 가져와 볼게요. 자, 동시에 우리를 위치시키면서 이러이러한 그룹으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yet many people who succeed in wearing what is fashionable. 자, fashionable한 것을 입는데 성공한, 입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이라고 해서 지금 음, 자, 주격 관계대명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cceed in A 하면 A에 있어서 성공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입는 것에 있어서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trying 다음에 too hard는 부사로 들어간 거고요. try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무 열심히 멋있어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은 어떤 것이 될 수 있냐면 우리로 하여금 자, prevent A from ing, A가 V 하는 것을 막다. 우리가 멋있어 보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막는 그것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prevent A from ing는요. 어, keep A from ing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bar from A I N, bar A from ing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stop A from ing가 될 수도 있다 라는 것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기반으로 우리 서술형 대비 문장 한번 볼게요. 첫 번째, These conflicting desires lie at the heart of the aesthetic virtue of cool. 자, 이 현재 분사가요, 이렇게 desire를 수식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lie at A 하면 A에 놓여 있다. 근데 어디에 놓여 있냐면 at the heart of the aesthetic virtue of cool 해서 at the heart of 하면 뭐뭐의 핵심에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 가지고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yet many people who succeed in wearing what is fashionable also fail to be cool. 자, 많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자, 성공한 사람이죠. 패셔너블한 것을 입는데 성공한 사람도 동사, 주어 또한 멋있어 보이는데 실패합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n fact, 사실 trying too hard, 너무 열심히 to look cool, 멋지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은 어떤 것이 될 수 있냐면 that prevent us from being cool. 자, 우리가 멋있게 되는 것을 막는 그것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러다 보니까 앞에 있는 애가 단수이면 얘도 단수 동사인 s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the very thing이 단수니까 prevents가 됐고, prevent에 대한 표현은 prevent A from ing 해서 A가 V 하는 것을 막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의 내용을 전체 한번 마무리 요약하면서 가져와 볼게요. 자, 우선 친구 이야기입니다. 친구가 어, 나 멋있어? 라고. 근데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멋있어 보이고 싶긴 한데 노력한 것처럼 보이고 싶진 않아. 꾸안꾸로 하고 싶어, 꾸안꾸. 그래서 이런 멋있음에 대한 지금 얘기를 친구 이야기로 열고 있어요. 우리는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노력을 하지만 멋있게 되는 것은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멋있게 보이려고 애쓰면 도리어 멋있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멋있는 사람은 노력 없이도 멋지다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제가 진짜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배우님이 누구냐면 김혜수 배우님이에요. 그분은 뭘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간지가 나잖아요. 그냥 멋있어요. 아우라 자체가 멋있거든요. 뭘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요. 몸빼 바지를 입고 시골에서 감자를 캐도 멋있을 것 같아요, 그분은. 그래서 그런 노력 없이도 멋진 사람이 되는 것, 그 방법은 뭘까요? 어, 아직은 저도 잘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답이 있으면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좀 마무리했고, 자, 박수로 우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과 끝났어요. 음, 이제 그 다음에 십구 과 게이트웨이로 열심히 다시 끝까지 공부하도록 하죠. 이십삼 과가 끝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고생 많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